고마워요, 챙겨줘서. 딱 맞네요. 고마워요, 챙겨줘서. 딱 맞네요. 고마워요, 챙겨줘서. 솟아라. 차. 차. 슬로우. 차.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! 솟아라. 당신들의 시대는 끝났습니다.
쓰러졌어.
아직 괜찮아. 역시 믿고 있었어요. 버틸 수 있어.
아직 멀어.
라이언, 너에게 너무 많은 짐을. 딱 맞네요. 솟아라. 글래시, 램피, 스파우트.
아직 멀어.
괜찮아.
아직 멀어.
버틸 수 있어. 다음은 없을 겁니다. 고마워요, 챙겨줘서. 스파우트. 스파우트. 솟아라. 차.
차! 램피! 솟아!
아직 멀어.
그만 진정하세요. 슬로 스파우트! 램피! 악연은 여기까지. 딱 맞네요.
쓰러졌어.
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! 당신들의 시대는 끝났습니다. <laughs>